일라오이는 나의 희망, 나의 태초. 일라로 롤을 시작했고 일라로 롤을 마쳤으니 일라는 곧 나의 사랑이라, 일라는 곧 나의 여자친구이며 일라는 곧 나니라. 나는 일라고 일라는 나니. 말라오이, 너의 진실을 보겠노라. 이건 못 참니. 형 근데 옛날에 진중하고 잘생겼는데 에이불비님 지금이 더 나아요. 아니 솔직히 까고 말할게요. 아니 봐봐 여러분들, 제가 얼굴을 막 갖다 썼, 썼거든요 진짜. 왜냐면 뭐 크게 상관없고 옛날 옛날 거 보세요. 옛날 옛날을 보면 뭐 이런 브이로그 보면, 야! 이게 몇 년 전인지 알아요? 육 년 전이에요. 나 얘랑 대결하면 내가 이겨 지금. 개파았다고요? 아니, 아 그니까 지금이 훨씬 더 전성기예요. 야 이거 <laughs> 야, 나 이랬었어. 관리 안 했고. 아, 머리도 더 곱슬린 것 같아. 머리 왜 이렇게 곱슬린 거야? 오빠 용되었네. 아, 그니까 제가 좀 관리하고 좀 성숙미가 넘친 거지. 옛날에는 여러분들 어우 씨.
말왕은 이제 운동 유튜버 아님 몸 좋은 재롱 유튜버임. 헬스하면 돈이 안 된다 애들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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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laughs> 야, 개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아니 여러분, 제가 운동 유튜버가 돈이 안 돼서 안 하는 게 아니고 운동을 좀 쉬는 거예요. 저 진짜 나 쇼미더바디 때 진짜 개고생했다니까. 나 진짜 할아버지였어, 할아버지. 야 이거 봐봐. <laughs> 이거 봐봐 임마. 눈깔밖에 안 보여 지금. 이거 완전 지방이 쏙 빠져가지고. 아 여러분, 제가 근데 제가 진짜 풀, 플레이에서 양악하는 거 보여줄까요? 그냥 일단 피지컬 쪽도 피지컬 쪽이지만 그냥 뇌지컬 자체가 아예 못 따라와요. 저 진짜 승부가 안 된다니까. 아 진짜 합시다. 아까 짜장 짜장이 여기 플레이에선 다르다는 거 좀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또 짜 오토공 또 짜 오토공. 아 씨부라, 그러면 내가 안 해본 챔을 왜 하냐고 도대체. 여러분들 그건 너무 안 되지. 그게 트롤이지. 어? 여기 골드야? <laughs> 아니 골드까지 내려왔네. 내가 보세요, 골드 특 인방 인방 안 해요. 여기 없어요 이 새끼들. 인방의 개념을 몰라요 애들. 그냥 그냥 귀찮은 거라 생각해요. 인방을 하는 이유, 인베를 하는 이유는 상대방 <coughs> 정글의 시야를 갖고 어디서 시작하느냐, 리스크를 줄이자는데 아무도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냐? top은 주당창 타워 옆에 가가지고 뭐 Alt Tab 해가지고 무슨 뭐 유튜버 보고 있고요. 미드도 그냥 여기 가가지고 가만히 있어요. 그냥 bottom만 애들 그냥 어디서 보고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거리는 거고, 정글도 그냥 핑 찍으면서 leash 해달라고 이거밖에 못해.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개념 자체도 모르는 애들한테 어떻게 해줘요 여러분들. 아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 돼 그냥. 여기 보, 이따가 분명 벨베스 와가지고 두 베베 둥절 베베 둥절 할 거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헤헤. 음.
그래. 제가 미안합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 내가 좀 보여준다는 게 이, 이런 건 아니었는데. 어, 죽어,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내가 먹을게. 음, 어, 쳤네. 이거 치고 있었어? 이거 싸면 돼. 싸면 돼.
제압되었습니다.
나쁘지 않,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야, 얘 왜 이렇게 세냐, 다이애나? 아, 이 정도 줄 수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씨. 일로와, 일로 와봐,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예, 미드가 차이가 좀 나긴 하네요. 가는 중, 가는 중. 거기, 거기 다이애나 갔는데, 아, 다이애나가 너무 컸다. 다이애나 너무 컸다. 이거 어떡하냐?
더블 킬.
머리 물음표로 쳐, 이 새끼야. 뭐 다 같이, 같이 죽을까? 어? 같이 죽어? 야, 이게 말이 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다이애나가 너무 컸는데 이거 어떡하냐? 아니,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인데. 야, 나 진짜 뭐야? 아, 아, 이걸 놓쳐? 아! 나 너무, 너무 멀리 왔다! 오케이, 아, 저리 뺐다. 아! 음! 음!
적에게
와! <laughs> 뭐해, 아니, 뭐해! 뭐, 뭐, 뭐 되냐? 어퍼컷? 아, 귀찮게 하네, 이 새끼. 아, 좀 뒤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끈질기네, 이 쌍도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습니다.
야, 여기, 여기 뭐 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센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렌 쳐, 서렌 쳐, 서렌 쳐. 아, 그래도 저 부시분한테 이제. <laughs> 나 진짜, 나 못, 이거 캐리 못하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만 하면 싸워. 이십 분에 지금 여러분들 오십 킬이에요! 아, 다 키워놓으니까 내가 할 게 없네. 아, 나 진짜 너무 억울하다, 진짜. 아, 이게 십칠 렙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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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버 일인데. <laughs> 제가 잠깐만요. 저 진짜 딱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안 될까? 짜오 그냥 짜오를 너무 막 골랐어요. 에이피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너무 막 골라서. 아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부시골 형님들 부탁 한번 드릴게요. 아 그래요. 부시골 형님들 부탁 한번 드립시다. 제가 부탁 한번 합시다. 지는 공포게임은요 <clears throat> 님 얼굴이 공포고요. 지면 님 얼굴 게임이에요? 상남자고 alpha male이라고 공포게임 싫다 얘기해. 상남자고 alpha male이면 무슨 막 빌딩에서 뛰어내려야 돼? 십팔 층 같은 데서? 야, 상남자고 alpha male이면 무슨 뭐 호랑이 우리 같은 데 들어가지고 호랑이랑 맞짱을 까야 돼? 야, 상남자고 alpha male이면 무슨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는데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밟고 안전벨트 하지 말아야 돼? 단판에 어떤 일이 있어? 깔끔하게. 오케이. 어떤 일이 있어? 그냥 미드, 미드 사 렙, 오 렙, 육 렙, 칠 렙 그냥 탈주해도 제가 캐리할게요. 씨부레. 진짜. 자, 미드 리븐 오케이.
새로운 달이 떠오르고
미드 리븐 나와도 돼. 그래, 니들 하고 싶은 거야. 야, 미드 서포트 해도 돼. 다 해. 일단 라인만 서. 오케이. 자, 나는, 난, 나는 한다 그랬어. 오케이, 나 할 거야. 나 해. 아, 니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하세요. 내가 캐리 할 건데. 야, 그냥 해라. 야, 다찌하지 마. 아, 까비. 아, 하려고 그랬는데. 와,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었는데 까비죠? 자, 이게 골드죠? 오레이디 박수. 이런 곳에서 내가 캐리를 못한다? 그냥 저는 이 박수 여기다 얼굴 넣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박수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절대 안 떨리죠. 제가 어떻게 떨립니까? 아. 자, 여기 있니 혹시? 있겠어? 없어. 오, 오공이 좀 괜찮은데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공이 좀 괜찮은데요? 어, 캐틀 이렇게 잘 왔다. 캐틀 잘 왔다. 여기서 와드 받고 시작할게요. 어? 야, 미, 미드 캐틀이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미드 캐틀 확인! 미드 캐틀 확인! 자, 아, 나 몰랐어요. 아, 우리 미드 캐틀이었구나. 오케이! 개carry! 오케이 할게요. 나는 원딜 올라와가지고 고맙다 했죠. 아, 오케이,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해, 잘했어. 그거 잘 왔으면 됐다. <laughs> 그거, 그거 잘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면 돼요. 야, 그거 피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딱 이제 돈 나왔죠? 저도 저기서 이제 맛집 찾았으니까 저기서 이제 먹으면서 하면 돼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죽었어?
적 더블 킬.
어. 그래. 아, 그렇게 해도 돼. 어, 그럴 수 있어. 여긴 원래 그런 곳이에요. 아, 이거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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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이거 오, 아, 오공, 오공, 오공 궁 있으면 진짜 다, 다 죽는다. 아, 그냥 빼줘, 제발! 아, 그래. 야, 야, 야. 나 이것도 없는데 그냥 할게요. 얘들 안 하면 또 던지기 때문에. 이건 우리 다 죽어. 야, 이거 다 죽어, 진짜. 그래. 난, 난 말했어. 아, 나는, 난 몰라. 아, 네가 알아서 해. 비용신아, 내가 이거 찍었잖아. 많이 걷네, 잠깐만. 이거, 근데 여기 탑 쪽, 탑이 내려오는데 모데카이도 왔고, 나이스. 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해봐. 난 안, 난 안 죽어. 아, 오공이 왔구나. 이거 다 잡으면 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모데가 잘 컸다. 모다 누가 키웠죠? 제가 키웠죠?
제압되었습니다.
음, 잘했어. 어쩔 수 없네요, 이게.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보면 안 될까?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내 킬이죠. 돈 이제, 이제 슬슬 시동 겁니다. 어, 그거 해봐. 박아봐. 야, 이거 다 죽냐, 이거? 그래. 난 그냥 실버 할게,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 실버예요. 예. 아, 저는 내가 봤을 때 버스를 타고 왔네요. 예, 제가 버스 타고 올라온 실딱이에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종료했습니다. 패배.
좀 마음을 추스려야겠네요. 일라오이는 나의 희망, 나의 태초. 일라로 롤을 시작했고 일라로 롤을 마쳤으니 일라는 곧 나의 사랑이라, 일라는 곧 나의 여자친구이며 일라는 곧 나니라. 나는 일라고 일라는 나니. 말라오이, 너의 진실을 보겠노라. 아니, 노래 부르세요. 말실딱. 예. 말실딱 말실딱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눌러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뭐야? 아 잠깐만, 뭐야? 야 뭐야? 아 what the fuck? 아 뭐야? 아 이거 왜 그래요? 아 이거 왜 그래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나 지금 정신이 지금 돌았나요? 이게 원래 여기 길이 있어요? 길 있는 거예요? 아니, 아 진짜 이게 있는 거예요? 아, 나, 나 정신 지금 이상해졌나? 아 나 정신 진짜 이상한가 봐. 야!
법, 규율 모두 껍데기다.
이게 뭐예요? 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베인 뭐예요? 아니 베인이 왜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저 베인님이랑 <laughs> 할 거 하는 게 아닌데 베, 베인님아, 아 저 베인님이랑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없는데 좀 가시면 안 될까요? 네. 아, 뭐 왔어요? 게임 왔어요? 아니 그거 이거 맞으셔야 돼요. 아니 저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아니 이거 님 죽어요.
처치했습니다.
예. 아 아니 아니, 아니 창피하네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왜 자꾸 구르시는 거죠 도대체? 왜 구르시는 거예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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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구르세요? 어. 님, 이거 좀 못할 것 같은데? 님 못할 것 같은데? 어, 떠네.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타워를 한 대 덜 맞았으면 잡을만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거 끌리면 죽어요? 죽는 거예요, 그거? 어, 죽어요. 아니, 그 유치원 써도 죽어요, 그거. 끌리, 거기서 끌리면은 죽는 거예요. 베인님. 어지러운 곳이긴 하군요. 여기서 이제 막 리신 같은 거.
처형되었습니다.
저는 실버가 맞네요. 연예인 거기서 E 쓰고 들어와도 죽어요. 어, 죽, 죽, 죽는데요, 그거? 죽어야 돼요. 어? 베인님 그것도 죽어야 돼요. 어, 아니에요. 그 베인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죽어요, 죽어요. 못 이겨요. 네, 맛있네요.
파괴했습니다.
어, 먹어줬네. 요네님, 이거 제가 슬로우 걸려가지고 저 이제 저 방관이라서 좀 세요. 어, 맞으면 죽어요, 죽어요. 어, 오, 잘 <laughs> 도망가시네. 아, 자, 여기 뭐 무슨 일이죠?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어, 저기 이제 게임이 여기서 <laughs> 끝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어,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방금? 어, 잠깐, 뭐가 뭐가 건드렸다니. 베인님 그거 죽어요? 어, 죽어야 돼요. 어.
처치했습니다.
자, 방관, 방관 가볼게요. 저 진짜 일, 저 롤을 한 육 년 했나? 단 한 번도 지금 이, 이렇게 안 가봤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집에 갈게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요네님, 제가, 예. 요네님, 요네님 그거 안 돼요? 어?
당했습니다.
근데 방관 가니까 금방 죽긴 하는구나.
적이
나 없으면 막을 수 있어요, 그거? 오, 나이스.
여기 실버를 무시하면 안 되겠네. 이게 아, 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패배.
솔직히 파이퍼 뭐 모르겠어요. 이게 내가 아무리 잘해도 진짜 거의 복불복이니까. 페이커였으면 어떻게 얘기했을까? 페이커가 뭐 미드 볼베 이런 거 안 할 거 아니에요. 진짜 캐리할 수 있는 거 할 거 아니야. 뭐 아리, 제드, 카타. <laughs> 페이커도 일라로는 승리로. 아니 나는 그거 하고 싶어. 막 리신처럼 이왕 연습할 거 고tier에서도 될 만한 거. 그거 해볼까요? 그거 괜찮은데? 평, 이, 평, 평. 뭔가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되게 편합니다. 아주 편하게 해도 돼요. 뭔가 그런 거 아시죠? 어, 내려놓지 못한 어떤 그런 고집을 내려놓는 느낌. 단 한 두 발을 발사하면 재장전 해야 됩니다. 개, 개똥챔이네요? 공격 속도가 재장전 시간이 약간 줄이지만, 아, 아니 형 나 좀, 아니 이게 갈리오야 이거 봤으면 좀 돌아서. 아 그래 여기 아니다. 나는 나는 지금 실버 새끼인데 뭘 바래.
미니언들이 생
그냥 바라보고 있는 거야. 얘도 피하나 안 피하나. 오 맞았네 안 맞았네. 오 맞았다 <laughs> 이러는 거야. 얘가 이런데 들어가줄 것 같아? 종인자를 너 혼자서 해야 돼. 평, 이, 평, 평이야? 어, 이가 무빙이에요? 야 얘가 나, 나를 너무나 너무 얕보는데요 이거? 야 이거 너무 너무 나쁜 거 아니야? 야 이게 맞아요 여러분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이 새끼야! 음!
적이 학살.
너무 센데? 아씨 맞다. 이거 안 되지? 아씨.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죽냐 이거?
처치.
안 죽지. 어, 나이스! 아주 꼬리 좋아. 싸가지 없는 새끼. 나이스. 연막탄이다 이 새끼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리신? 리, 리신. 리신. 리신은 많이 봤으니까 상대로서. 리신 잘한 남자 여자들이 존나 섹시해. 미안한데 꿈에서 보는 언데드님 그건 님의 그냥 자그마한 소망이 아닐까요? 아, 내가 리신 잘하면 여자들이 좋아하겠지? 죄송한데 게임하는 사람은 그냥 게임하는 사람이지 여자들이 누가 리신을 잘한다, 무슨 뭐 니달리를 잘한다, 그브를 잘한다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막 여자들이 오빠 리신 잘해? 와 존나 섹시해. 오빠 리신 잘하는 남자야. 소리하고 계세요. 평, 이, 평, 평, 이, 평, 평, 평. 개쉽네 이거 정글님. 평, 평, 평. 뭐야 이거. 어씨 깜짝이야!
내가
와! 여기다 이 새끼야! 어!
아군이
아! <laughs> 뭐야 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jungling 도는 거 집중하다가
적을 쳐
주마주여 곧 나의 목이요.
뭐 하세요?
적에게 당했
나와! 아, 졸라 세.
적에게 당했습니다.
평깨는 씨부레 몇 번 하는 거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도 제 스스로 역겨운데 어떡해요. 피읍.
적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내 리신은 왜 이렇게 약한 거야. 그래도 한번 배달 한 번만 해보자. 야, 네가 아무리 못해도 배달 한번 해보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빨랐어?
포탑이 파 패배.
배치 완료죠. 실버, 이 실버입니다. 실버. 이번 진심 모드 칠픽을 한번 해볼게요. 아, 알아요. 이제 실버로 시작할게 이제. 너희들이 무슨 훈훈한 소리 하고 있어. 어차피 캐리는 내가 할 건데.
새로 받아들여라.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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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믿고 가. 나 믿고 가. 어. 뭐야 너? 그렇죠?
땅거미가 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용을 치고 있었어? 이해가 안 되네. 저거에서 어떻게 용을 쳐먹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자꾸 하지. 왜, 왜 자꾸 먹으려 그래? 방송 오래 해서 실버에서 양치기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저희만의 스토리가 있어요. 양악을 하는 게 아니죠. 내가 템이 안 사와서 좀 에바긴 한데. 스킬만 다 빼줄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긴 했다. 해봐, 그냥 해봐. 그냥 이거 넣으라고, 궁 넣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좀 박아봐. 해봐, 해봐, 그냥 해봐. 그냥 해봐. 박아봐, 그렇지. 저거 박아, 저거 박아. <laughs> 어, 거기 가있어. 가만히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니, 이게 맞는데 아까는 왜 안 됐지? 숫자 맞췄다. 일로 빼볼래? 일로 빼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안 죽는데 이거? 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안 돼요. 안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쉬. 아, 이게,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여기 뭐 있거든요? 아, 안 돼! 아, 이속 빨라져라! 오, 음, 음, 음. 야, 이거 모데 때문에 이거 뒤에도 있고. 야, 제드가 왜 안 와? 나쁘지 않은데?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좀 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나한테서 quadra kill이었는데, 아, 너무 좀 아쉽네.
마무리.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저 우리가 싸움을 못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못 끝내네. 아, 그냥 끝낼 줄 알았는데. 네, 여보세요?
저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
네네네.
이 씨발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아, 그 어제, 어제 저녁에 새겨놓고 지금 오늘 밤까지 지금 작업을 해서 그렇습니다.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나 지금 이거 지금 무조건 끝내야 돼요. 빨리 끝내, 이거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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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존야 있어, 존야 있어.
적이 학살.
아, 이거 뭐 끝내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제발, 제발 끝내주면 안 돼! 나 가야 돼!
적이 미쳐날
아, 이게 안 끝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갔다 올게요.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됐어? 끝났어? 우리 바로 먹었어요? <laughs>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나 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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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박아줘. 이제 빨리 박아줘 박아줘. 말팔 말팔 박아줘. 아 박아줘 그냥. 아니 박아줘 봐. 아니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아니 이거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조합인데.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그냥. 와 진짜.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요네 너무 세다. 실버 형님들 제발 끝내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집에 가고 싶어.
아군이
미치겠네. 아 비켜! 죽었다! 나이스! 이거지! 여기 없어? 야 이거 안 돼? 여기 텔 없어? 나이스! 안 돼요? 안 돼요?
적을 학살
<laughs> 말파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쩌냐. 그래 내가 먹었다. 아 그래 이쪽 싸워라. 너 끝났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에게 당했습니다.
집에 가자! 아 집에 가자! 진짜 나 가고 싶. 아. 왜 겨드러오라고 하냐고! 아 답답해. 아 쟤도 왔잖아. 그냥 아무나 박으라고. 아무나 박! 박으라고! 아 박으라고 말파야! 뭐야 이거 진짜. 아 진짜 뭐하냐고요. 아 진짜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박아 제발! 제가 진짜 돈 줄게. 아 진짜 박아 먼저 박으라고. 우리가 선 들어가면 돼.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왜 안 먹어?
마무리.
그냥 저 박든가. 왜 라분다.
어, 아까 장로 왜 어디, 아, 왜 안 보여 이제 장로? 아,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 말파 대가리도 돌덩이인가? 이겨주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틀아 고맙다. 아, 캐틀 진짜 고맙다. 욕은 했잖아. 하지만 우리 캐틀이, 아유 병신들. 그러니까 니들이 실딱이지. 아유 답답해 씨부레. 이걸 왜 못 이기니? 으쌰 으쌰 으쌰. 얘들은 이제 이기, 이긴다고 막 와 대박이야. 야 모데 모데 뭐 어, 다이애나 잘 잡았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이래. 야 기다려봐. 야 뒤에 뭐 왔는데? 야 <laughs> 뒤에 뭐 왔는데? 야 집에 가야 돼.
소환사분의 게임을.